내가 내 인생에 그렇게 그냥 살던 내가 주님을 만나서 뒤집어졌어. 뒤집어졌어. 근데 너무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. 그 전날까지 나에게 중요하고 소중했던 것들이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. 그리고 나서 내 마음에 찾아오는 기쁨과 감사와 평안함 가운데 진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열망? 지금 죽어도 내가 천국 갈 수 있다는 그런 기쁨? 그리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그 강력한 그런 동기가 내 안에서 막 솟아나오는 거예요. 설명할 수가 없어요. 저와 같이 뒤집어진 분도 있고, 물론 점차 변화가 되는 분도 있습니다만, 이러한 경험은 있어야 마땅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저는 설명할 수 없는 기쁨과 은혜 중에 아무것도 우울한 환경, 아무것도 바뀐 것도 없는데 내가 달라지니까 세상이 바뀌고 기쁨과 즐거움과 소망으로 살아가게 됐어요.